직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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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직구? 하, 왜 이래? 장난이고. 아우 아파. 이 직구를 타오바오에서 조금 쉽게 하는 방법 오늘 알려드릴게요. 바로 또하, 안녕하세요, 또예요. 자, 여러분, 오늘 가지고 온 키보드는 커세어 K65 RGB 레피드 파이어예요. 레피드 파이어가 이름이 거창해서 그렇지 체리 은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이 박스 이렇게 보시면 중간중간에 중국어로 좀 써있죠. 타오바오에서 구매한 제품이고요. 구매 대행 수수료 포함 18만원에 구매했어요. 국내에서 구매 시에는 23에서 한 24만원 정도 했었는데 지금은 할인이 좀 돼서 한 20만원 정도에도 구매는 가능해요. 그래서 또 이 가격 차이를 조금이라도 줄여보려고 타오바오에서 구매한 것도 있는데 이 타오바오의 특성상 직배송이 불가능하고 중국어로만 되어 있기 때문에 번거로운 점들이 꽤 있어요. 그래서 이번에 쉽겟이라는 어플을 사용해봤는데 꽤 쉽게 이용이 가능하더라고요. 키보드 설명하기에 앞서 쉽겟 어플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 드릴게요. 구매대행 어플이고요. 어플에 들어가셔서 다해줌이라는 항목에 들어가시면 타오바오에서 구매할 수 있는 제품들을 타오바오에 가입하지 않고 자동 번역된 상태로 구매 가능하고요. 심지어 검색을 한글로 하더라도 자동으로 번역이 돼요. 쉽게 get 한다는 뭐 그런 말인 것 같아요. 어플 이름을 꽤 기억에 남게 잘 지었어요. 앞으로도 종종 이용하게 될 것 같아요. 쉽겟에서 뭐 일부 지원은 받았지만 홍보한 거는 아니에요. 어쨌든 다시 키보드로 돌아와서 이 커세어 키보드가 허세어라는 말이 많은데 과연 어느 쪽일지 살펴보러 바로 가시죠. Unboxings. 이렇게 커세어 특유의 박스에 봉인실이 이렇게 뜯어져 있는데 또 이게 고가의 상품이다 보니까 검수 과정이 있었다고 해요. 이렇게 이중 포장돼 있고요. 구성품은 이렇게 키보드, palm rest, 설명서, 키캡 리무버와 키캡 이렇게 들어있고요. 이 키캡이 게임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키캡의 경사를 조금 준 키캡이에요. 누를 때 조금 더 편하다고 하는데 저는 과거에 이거 좀 썼을 때 더 불편했어요. 그래서 저는 끼지 않도록 할게요. 그리고 이렇게 케이블 한번 먼저 살펴볼게요. 근데 이거 아무리 검수를 했어도 너무 막 감아놨다. 재포장 좀. 어쨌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커세어 케이블 엄청 두껍고요. 조금 뻣뻣한 느낌까지 있어요. 그리고 이렇게 와서 USB가 이렇게 두 갈래로 갈라지는데 이 USB는 어떻게 이용되는지 탈착식이 아닌 점은 조금 아쉽다고 할 수 있겠죠. 키보드 볼게요. 이렇게 디자인은 B키 타입으로 되어 있고요. 와, 딱 봐도 이렇게 알루미늄 바디에 굉장히 멋있죠. 상판 보시면 이렇게 아노다이징 처리를 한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고요. 오, 진짜 고급스러워 보여요. 뒷부분은 미끄럼 방지 패드 4개로 되어 있고요. 높이 조절 단자는 1단까지만 가능한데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에요. 그리고 높이 조절 단자도 미끄럽지 않게 처리 잘 돼 있고요. 밑에 보시면 이렇게 홈이 파져 있는데 커세어 하면 또 이렇게 특유의 palm rest가 있죠. 이 palm rest 뒷부분을 연결하는 곳이에요.
이렇게 장착 가능하고요. 오, 한껏 간지가 더해졌죠. 오, 이 스티커는 오, 상단에 이렇게 커세어 마크 있고 멀티미디어 키가 옆에 붙어 있어요. 끝부분에는 인디케이터도 이렇게 두 개 있고요. 키보드 상단에는 이렇게 USB 포트도 하나 달려 있어서 편의성에도 신경을 쓴 모습이에요. 축은 체리 은축이고 적축하고 키감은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키캡은 ABS 키캡에 OEM 높이 러버 코팅 처리를 한 제품이고요. 두께는 평균적으로 1.1mm 정도 돼요. 이제 stabilizer 한번 볼게요. 당연히 뭐 윤활이 되어 있진 않지만 스페이스바 보시면 문양이 좀 독특하죠. 여기 무슨 공사장 철판처럼 돼 있는데 느낌이 나쁘지 않아요. 철심 소리 꽤 나고요. 구매하실 분들은 간이 윤활이라도 할 생각을 하시고 구매하시는 걸 더 추천드려요. 타건해 볼게요. 타건감에 대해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적축하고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상판이 알루미늄으로 돼 있어서 뭔가 단단한 타건감이 느껴지기도 하는데 통울림도 아예 없진 않고요. 중간중간 들려오는 철심 소리도 조금 거슬리기도 해요. 그럼 마지막으로 LED도 한번 볼게요. 이야, 이렇게 또 LED 난리 났죠? 뭔가 상판 알루미늄에 비춰지는 색깔까지 굉장히 고급스러운 빛깔을 보여주고 있어요. 제가 전에 썼던 커세어 제품은 빨간색 단색으로 되어 있는 제품이었는데 확실히 RGB가 더 이쁘긴 하네요. 그럼 커세어 K65 래피드 파이어도 사용 후기로 영상 계속 이어갈게요.
자, 이렇게 커세어 K65 RGB 레피드 파이어 이용해봤고요. 저는 은축은 조금 안 맞는 것 같아요. 살짝만 건드려도 입력되는 경우가 있어서 일할 때도 그렇고 게임하다가도 스페이스바 잘못 건드려서 막 점프되고 그래서 죽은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. 어차피 느낌은 적축이랑 크게 다른 점은 없어서 앞으로 은축을 구매하거나 사용하는 건 조금 자제할 것 같고요. 이번에는 평소랑 리뷰 순서를 조금 바꿔볼 거예요. 점수 먼저 보여드리고 간단하게 장단점 보여드릴게요. 먼저 점수예요.
디자인은 뭐 감성치라고 할 수도 있는데 커세어 감성이야 워낙 유명하고 0.5점 깎은 건 워낙 요즘 이런 디자인이 많아서 깎게 됐어요. 근데 거기에 또 케이블 하나는 엄청나게 두꺼워요. ABS 키캡이지만 퀄리티 나쁘지 않고요. 키캡 틀어짐이나 사출 자국 역시 보이지 않아요. 폰트도 뭐 이 정도면 이쁘지 않나요? 통울림은 어느 정도 있긴 한데 상판의 알루미늄 재질이나 표면 처리된 느낌이 퀄리티도 좋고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역시 스틸 보강판 타건감보다는 알루미늄 보강판 타건감이 굉장히 좋아요. 제가 점수 줄 때 이 정도 점수가 거의 최하 점수죠. 굉장히 내추럴한 스테빌 소리를 들려주는 키보드예요. 스테빌은 좀 별로지만 알루미늄 보강판이 타건감을 어느 정도 커버해주고 있긴 한데 쓰다 보면 통울림이 살짝씩 거슬릴 수는 있어요. 당연히 가성비 좋진 않고요. 커세어의 갬성값이라는 느낌으로 이 정도 점수 줬어요. 게이밍 감성 좋아하실 분들은 좋아하실 키보드예요. 이제 간단하게 장단점 정리해 볼게요. 우선 장점으로 꼽을 만한 점은 갬성, 유틸리티 이 두 가지예요. 이 커세어의 갬성 역시 훌륭하고요. util 부분도 palm rest나 미디어 키가 편한 부분에 있어서 꼽게 됐어요. 커간지. 근데 이것도 좀 뻔한 장점이고 게이밍 키보드들이 가지고 있는 어찌 보면 좀 평범한 장점이라고 볼 수 있어서 요즘 키보드 치고 좀 너무 평범하지 않나 그런 생각도 좀 들어요. 단점으로는 스테빌과 가격이에요. 말씀드린 것처럼 스테빌은 답 없고요. 가격도 전 누가 키보드 추천해달라고 하면 흔쾌히 추천할 만한 가격의 키보드는 아니에요. 허세요. 차라리 어떤 한 부분이라도 독창적인 부분이 좀 생겼으면 하는 느낌이에요. 자, 이제 바로 메모리. 이 느낌이 갬성과 준수한 타건감으로 간지나게 허세 부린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이 커세어 이름 가지고 이런 말들이 많죠. 허세어냐 커간지냐. 키보드의 완성도를 중요시하는 분들한테는 허세어일 거고 키보드의 외관이나 감성을 중요시하는 분들한테는 커간지일 거예요. 저는 뭐 키보드가 여러 개 있어서 그런지 뭐 한 가지라도 뛰어나면 괜찮은 키보드라고 생각해요. 그럼 허세간지? Anyway, 어쨌든 타오바오 직구하실 땐 쉽겟 어플 한 번씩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럼 오늘 한마디, 케이블이 이렇게 커세요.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여기까지 전자기기바 윤또였어요. 또 봐!